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인류 역사는 창조 이래 지금까지 끊임없이 흥함과 쇠함의 반복을 겪어왔습니다. 흥하기만 한 적도 없고 쇠하기만 한 적도 없습니다. 흥하다가 쇠하고 쇠하다가 흥했던 기록들로 역사는 채워져 있습니다. 인류 역사를 통틀어 가장 작은 단위의 공동체인 가정도 예외이지 않았습니다. 윗대에 훌륭한 인물을 배출해 명문 가정이 됐더라도 후대에 쇠락하기도 하고 걸출한 인물로 다시금 세움받기도 하였습니다. 나라와 민족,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지금 인류 역사가 지나온 방향과 역사의 흐름을 주시하는 사람이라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오늘임을 충분히 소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 또 한국교회가 처한 국면이 새로운 도약을 꿈꿔도 될까요? 아니, 다시금 더 좋은 세상으로 부흥 발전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머문 기간은 430년이었습니다. 그 기간에도 흥함과 쇠함이 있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처음 갔을 때 그는 노예였고 한없이 딱한 처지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30세 총리가 되자 상황이 급속히 달라졌습니다. 7해 풍년이 오고 흉년이 두 번 들던 해에 자신을 애굽으로 팔아넘겼던 형들이 도리어 곡식을 사러 애굽에 왔고 형제가 재회하게 됩니다. 그때 아버지 야곱을 비롯한 모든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들은 바로의 배려로 기름진 고센에 살면서 번성했고 부귀를 누렸습니다. 이스라엘이 흥하던 때였습니다. 쇠하는 때가 왔습니다. 출애굽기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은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이 다 죽었다는 것은 불길한 전조입니다. 전성기를 구가하던 세대가 죽었다는 것은 쇠함의 국면이 임박했음을 암시합니다. 수는 많이 늘어나 외견상 번성하는 것 같았지만 얼마 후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가 등장했을 때 그들은 노예로 전락했고 압제에 시달림을 받습니다. 심지어 아들을 낳으면 강에 던져 죽여야 하는 일까지 겪게 되지요.
처음엔 요셉 혼자 노예였지만 이제는 모든 백성이 노예가 되었습니다. 바닥으로 떨어진 가슴 아픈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한 사회가 바닥에 떨어졌을 때, 한 나라가 가장 낮은 국면에 처했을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국면을 전환해 다시 흥하게 할 창조적 소수입니다. 역사와 시대에 대한 사명감이 있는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켰습니다. 마치 오래전 요셉이 선구자로 애굽에 와 총리가 됐다면 이제는 모세가 선구자가 되어 백성을 이끌고 애굽을 벗어날 차례였습니다. 모세는 바닥에 떨어진 노예 백성 이스라엘의 비극적 국면을 전환시켰습니다. 죽었던 백성의 마음이 깨어나 자유를 갈망하게 되었고 그들은 당당하게 출애굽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새로운 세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감과 사명감으로 무장한 모세와 같은 인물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수만 늘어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늘었지만 그저 노예가 늘어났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과 사명감으로 무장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한국교회가 쇠하는 국면에 있다고 염려합니다. 틀리지 않은 분석이라 여겨집니다. 상황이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영감과 사명감으로 무장된 창조적 소수이며 잠자는 다수의 길 포기하고 깨어있는 소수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갈 믿음의 일꾼들입니다. 생각 없는 다수가 아니라 모세 같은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곳곳에 준비시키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믿음으로 준비한 사람은 쇠함에서 흥함으로 전환하게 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저는 단순히 교회 학교에 자라나는 어린이와 학생들로 이를 국한시키고 싶지 않습니다. 기성세대들도 충분히 지금 이 시간, 앞으로의 시간 속에 은혜와 평강, 지혜와 능력으로 준비될 수 있음을 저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주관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부름받았고 우리는 시대를 일으킬 사명자로 세움받았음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부르심과 사명이 주님의 뜻이요 우리의 삶이라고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